자, 간다. 이런 얘기 높네. 아, 아니야. 형, 미안해. 여기 돌밭이야. 조심해. 오케이, 좋아. <laughs> 어우, 낙엽이 있으니까 또 재밌네. 여기가 에코투. 여기가 위에가 옛날 길. 아, 이거 제이콥 형이 좋아할 것 같은데 왔어야지. <laughs> 오, 청설모다, 청설모. 대가리 조심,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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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오, 재고. <laughs> 브레이크. 오, <laughs> 재고. 여기 돌밭이야, 돌밭. 응. 아, 응. 돌밭 지나서 급사야, 급사. 아씨, 나한테 구르는 돌을 좀 어떡해. 급사, 급사. 간격, 간격.
아! 아! 아이씨. 천천히 가야지. 거기를 그 옆으로 떨어져 잘못하면. 아씨.
아,
<laughs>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
여기 쑥 빠져나오는데 확 떨어져서 항상 무서워 나.
어, 나 저번 주 안 탔다고 나도 뭐 뜀박질 못 하겠네. 오후 돼서 몸 풀리면 해야지. 이게, 이게 옛날에도 그랬지만은 숲속에서 나왔다 갑자기 슬로프 구간으로 들어가나 슬로프에서 숲속으로 들어갈 때 조심해야 돼. 처음에 그게 적응이 안 되더라고. 대부분 오른쪽으로 붙어서 들어가거든. 이렇게. 그러니까 왼쪽으로 안, 안 튀어나가게끔만 신경 쓰면 돼.
내가 그 저기서 터졌잖아. 두 번째 그 빠져나온 데서 돌 밟고 옆으로 자빠지면서 나무 뿌리에 여기 부딪혀서 멍들었다가 이제 다 풀렸어.
응.
진짜. 어, 둔톡에 나무 뿌리에 턱 부딪혀갖고 옆구리.
쉬자. 이번판 타고 쉬자고 한번.
네? 어, 쉬어야 돼.
다음에 와서 또 타면 되니까 너무 힘들게 타지 마. 힘 빠지면.
쉬어야 돼.
그 갭 좀 알려줘, 형. 갭 있는데.
여기도 바뀌었어?
아니, 많이 바뀌었지 여기는. 우후. 여기 완전 바뀌었어. 이제 좀 더 질어질 거야 땅이. <laughs> 야, 앞바퀴 때문에 살았다 이씨. 이씨. <laughs> 아, 돌! 아, 돌, 돌! 입에 돌 들어갔어. 오, 여기 길 좋아졌는데? 길 골랐나? 점프릉. 역시 점프는 점프릉. 우!
쉬자, 쉬자. 쉬봐, 쉬봐. <laughs>